차장님께서는 자격유지 검사를 받으시려면 얼마나 남으셨죠?
글쎄요, 꼭 말을 해야 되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운전적성 정밀검사에 대한 세상의 모든 궁금증을 파헤치는 한국교통안전공단 남상목 검사관.
물음표를 느낌표로 만드는 남자, 책임검사관 김현식입니다.
여러분들은 운전적성 정밀검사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인터넷에 검색을 해봐도 정보가 너무 많아서 헷갈리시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운전적성 정밀검사에 대해 명확한 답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만 믿고 따라와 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laughs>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질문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운전을 나름 오래 했는데 운전적성 정밀검사는 처음 들어봤어요. 운전하는 사람들이면 운전적성 정밀검사를 무조건 다 받아야 하는 건가요?
보통 운전면허증 취득할 때 받는 적성검사가 있는데, 운전적성정밀검사는 모든 운전자들이 받는 검사는 아닙니다. 교통사고 유발과 관련된 운전행동에 대한 결함 요인을 검사하여 운수 종사자로서 적합한 역량을 갖췄는지 평가하는 검사입니다. 주로 사업용 자동차를 운전하시려는 분이나 화물, 버스, 택시 자격증을 취득하시려는 분들이 받는 검사입니다.
맞습니다. 운전적성 정밀검사의 종류에는 신규검사, 특별검사, 그리고 고령운전자가 시행하는 자격유지검사 등 총 3가지의 검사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신규 검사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 볼게요. 다른 회사에 재취업하려고 합니다. 저는 신규 운전자가 아닌데 신규 검사를 받아야 하나요? 진짜 자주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네, 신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참, 신규 검사는 왜 받아야 되나요?
왜냐하면 자가용 운전에 비해서 사업용 운전자는 직업으로 운전을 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자가용 운전자에 비해서 운전하는 시간이 굉장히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고 위험성이 더 높기 때문에 일반 자가용 운전자보다 좀 더 구체적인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 검사가 바로 신규 검사이죠.
한마디로 새로 취업하시거나 아니면 이직하시는 경우, 또 사업용 운전자로서 창업을 하시는 경우에는 신규 검사를 받으면 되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신규 검사를 꼭 받아야 합니다.
신규 검사에 대한 다음 질문입니다. 신규 검사의 유효기간은 3년이라고 알고 있는데 3년 후에 다시 받아야 할까요?
관련 법령에 따르면 기본적으로 신규 검사를 받은 이후 3년의 유효기간을 줍니다. 검사를 받은 이후 교통사고가 발생한 기록이 없다면 해당 신규 검사 기록은 최초 취업 시까지 사용할 수 있고, 취업 이후에도 교통사고만 없다면 다시 받지 않아도 됩니다. 한마디로 교통사고만 나지 않으면 신규 검사는 계속 유효하겠습니다.
상무검사관, 특별검사는 왜 받아야 되죠?
특별검사는 교통사고가 발생하거나 벌점이 81점 이상이신 분들이 받는 검사인데요. 이 검사를 통해서 운전자분들이 교통사고는 왜 나는지, 또 벌점은 왜 계속 발생하는지 이런 것들을 측정하기 위한 검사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이 검사를 통해서 문제점이 발견된다고 하면은 그런 부분들을 교정교육을 통해서 개선시키고 그런 반복된 문제점을 다시 일어나지 않게끔 하는 데 목적이 있는 그런 검사입니다.
특별검사는 신규 검사와 같이 적합 부적합이 있는 검사인가요?
특별검사는 적합, 부적합은 없지만 1등급부터 5등급까지 각 검사 항목별로 등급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적합, 부적합이 없기 때문에 다소 부담은 덜으실 수 있지만 검사 판정표를 운수회사에서도 점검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검사에 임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특별검사에 관한 질문에 답을 드려볼게요. 사업용 운전자가 교통사고를 냈다면 특별검사를 받아야 하나요? 좋은 질문이신데요. 답을 드리자면 업종 및 피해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교통사고가 단순 물적 사고이거나 경상인 경우에는 별도의 검사가 필요 없지만 중상 이상의 인사사고일 때는 특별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또 업종에 따라 중상으로 판단하는 기준이 다른데요. 버스나 택시 같은 여객업종은 3주 이상, 화물업종은 5주 이상의 인사사고일 때 특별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충분한 답변이 되셨나요?
네, 이어서 이번 질문도 특별검사와 관련한 질문입니다. 저는 버스 운전기사입니다. 교통사고도 난 적이 없고 운전적성 정밀검사 대상자도 아닌데 회사에서 특별검사를 받아오라고 합니다. 이거 안 받아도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객운전자는 회사의 지시를 따라야 합니다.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시행규칙 제49조에 따르면 특별검사의 대상자는 질병, 과로, 그 밖의 사유로 안전운전을 할 수 없다고 인정되는 자인지 알기 위해서 운송사업자가 신청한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일 회사에서 안전운행을 위해 지시한 사항이라고 한다면 따라야 하겠습니다. 다만 검사 수수료는 회사에서 부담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격유지검사로 주제를 바꿔보겠습니다.
자격유지 검사가 무엇인가요? <laughs>
자격유지검사는 이제 고령 운전자가 받는 검사인데요. 이제 나이가 이제 들게 되면 신체 능력이 저하가 되죠. 신체 능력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능력이 있겠지만 운전 능력도 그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신체 능력이 저하가 되면 운전에 수반되는 기능도 저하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주기적으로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차장님께서는 자격유지 검사를 받으시려면 얼마나 남으셨죠?
자격유지검사. 자격유지검사는 만 65세 이상부터 받는 검사이니 글쎄요, 꼭 말을 해야 되나요? <laughs> 자격유지검사가 진짜로 필요한 건가요? 실제로 고령 운전자가 교통사고를 많이 내나요? 네, 맞습니다. 올해 고령 인구는 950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18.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고령 운전자의 교통사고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예방 차원에서 자격유지검사를 하는 것입니다. 특히 고령 운전자는 신체 및 인지능력 변화가 빠르게 진행되므로 안전운전을 위해 주기적인 점검이 필요합니다.
네, 이어서 자격유지 검사에 대한 다른 궁금증입니다. 자격유지 검사는 고령운전자가 운전을 못하도록 제한하는 제도인가요? 30년 무사고 운전자라면 안전이 증명된 거 아닌가요? 자격유지 검사는 고령운전자의 신체적 변화에 따른 운전 결함 요인을 조기에 발견하고 개선을 유도해서 지금보다 더 건강하고 안전하게 운전을 하시도록 도와드리는 검사입니다. 그리고 사업용 운전자는 교통안전 서비스를 제공하시는 분들로 자격유지 검사와 같은 체계적인 제도를 통해서 서비스 이용자에게 충분한 신뢰감을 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고령 운전자분들께서 혹시 내가 부적합을 받진 않을까 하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같은 입장이라도 굉장히 긴장하고 많이 떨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최근 3년간 자격유지 검사의 부적합률은 약 4%대로 정말로 운전이 어려운 분들만 세심하게 점검하고 있거든요. 자격유지 검사는 고령운전자분들의 운전을 제한하기 위한 목적이 아닙니다. 검사를 통해 개선이 필요한 항목이 있다면 이른 시일 내에 빠르게 점검하고 더욱 오래도록 안전하게 운전하게 하는 취지와 목적이라는 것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질문 확인해 볼까요? 운전적성정밀검사 부적합 받을까봐 걱정이에요. 적합 판정 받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아마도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총 3가지 정도의 꿀팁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꿀팁은 최대한 실수를 줄여라입니다. 예를 들면 단순 버튼 조작 실수를 하는 경우, 그러니까 오른쪽 버튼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왼쪽 버튼을 눌러서 떨어진다든가, 또 제한 시간 내에 꼭 반응을 해야 되는데 반응을 하지 않아서 떨어진다든가, 이러한 사례가 더 많은데, 실제로 검사를 받으신 분들은 이제 그런 것들을 본인의 실수는 잊어버리시고 본인이 생각하기에 어렵게 느껴지는 검사 때문에 본인이 부적합을 받았다고 오해하는 부분들이 상당수 있습니다. 본 검사에 들어가기 전에 검사 기기에서 검사 설명을 해주는데요. 검사 방법, 사용하는 버튼, 주의사항을 꼼꼼하게 알려줍니다. 이때만큼은 집중해서 설명을 듣고 실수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둘째, 반드시 응답해라입니다. 검사를 하다 보면 유난히 어렵게 느껴지는 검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모른다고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어려운 검사일수록 제한 시간 내에 꼭 반응해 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어떤 검사든 여러분이 제한 시간 내에 응답을 하신다면 적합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인성검사는 솔직하게 답하자입니다. 인성검사는 심리검사입니다. 너무 잘 보이려고 답변을 왜곡하거나 즉흥적으로 답을 하면 일관성이 없어 부적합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본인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응답하되 인성검사의 목적과 내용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제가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인성검사라는 어감 때문인지 부적합을 받으시고 나서 내가 인품에 문제가 있는 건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러나 충격받지 마십시오. 절대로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인성검사는 사업용 운전자분들이 교통사고를 유발하는 성격적 취약점이 있는지를 평가하는 지표입니다. 사람마다 얼굴의 생김새가 다르고 좋아하는 음식이 다르듯이 사람의 성격도 제각각 다릅니다. 개인의 독특한 성격 특성이 운전할 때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알아보는 검사일 뿐이지 수검자의 인품까지는 평가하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인성검사에서 5등급을 받으셨다면 내 성격의 운전 취약성은 무엇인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고 안전운전을 위해 개선 노력이 필요합니다.
선생님, 저는 오늘 기회를 통해서 민원인들 분들께서 가장 궁금해 하시고 또 불만이 있을 만한 부분들을 저희가 속 시원하게 말씀드린 것 같아서 기분이 좋은데요. 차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운전적성 정밀검사 일단 민원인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을 토대로 저희가 답변을 드렸는데, 아직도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많습니다. 제한된 시간 내에 그 많은 얘기를 들려주지 못해 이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이번 기회를 빌어서 그나마 저희 공단에서 시행하고 있는 운전적성정밀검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도 동감입니다. <laughs>
오늘 내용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한국교통안전공단 교통안전TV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김현식 책임검사관
남상목 검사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